민요 아리랑 대하여. 아리랑은 한국의 전통적인 민요 중 하나로 한국인들 사이에서 매우 사랑받고 잘 알려진 곡입니다. 이 민요는 그 멜로디의 아름다움과 가사의 감성적인 내용으로 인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아리랑의 가사는 다양한 변형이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사랑을 주제로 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가사는 사랑하는 이에게 보내는 그리움과 아픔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아리랑이라는 단어 자체가 한국인의 정체성과 민족성을 상징하는 데 사용되기도 합니다. 아리랑은 또한 한국의 대표적인 문화상품으로서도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 곡은 한국의 다양한 예술 형태에서 사용되며 무용, 뮤지컬, 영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 멋진 멜로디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아리랑을 자주 부르며 이 곡은 국민적으로 사랑받는 곡 중 하나입니다. 또한 세계 각지에서 한국의 문화를 소개하는 행사나 공연에서도 자주 연주되는 곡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아리랑은 한국의 대표적인 문화유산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아리랑은 단순히 한국의 민요에 머물러 있지 않고 그 심벌리즘과 상징성으로 인해 국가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정체성과 민족성. 아리랑은 한국인들이 자부심을 느끼는 민요로서 자국민들의 정체성과 민족성을 대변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 곡은 한국인들이 자신들의 문화적인 아이덴티티와 유산을 자랑스러워하는 데 기여합니다. 통일의 상징. 아리랑은 남과 북 한국을 넘나들며 울려 퍼지는 유일한 민요입니다. 이것은 한반도 통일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통일을 향한 염원과 희망을 담은 이 민요는 남북한 간의 유대와 연대를 나타내는 상징으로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계적인 인지도. 아리랑은 한국의 문화와 음악을 세계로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 곡은 다양한 국제행사나 문화축제에서 연주되며 한국 문화의 대표적인 부분으로서 전 세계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아리랑은 한국의 문화적인 소통의 창구로서의 역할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창의성과 다양성. 아리랑은 다양한 버전과 변주가 존재하여 한국의 창의성과 다양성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 민요는 다양한 형태로 재해석되어 현대음악, 무용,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해석과 혁신을 통해 계속해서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리랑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적인 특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역사적인 중요성. 아리랑은 수세기에 걸쳐 한국인들의 삶과 역사를 반영하는 중요한 문화유산입니다. 이 곡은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한국의 역사적인 사건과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으며 한국인들의 삶과 정서에 깊이 스며있는 곡으로서 역사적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문화교육과 전승. 아리랑은 한국의 전통음악 교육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학교 교육과정에서도 자주 다루어지며 이를 통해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문화와 전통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세대 간 전승을 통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문화유산 중 하나입니다. 문학과 예술에의 영향. 아리랑은 한국의 문학과 예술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많은 작가와 예술가들이 이 민요를 소재로 작품을 창작하고 아리랑의 멜로디와 가사를 시, 소설, 미술 등 다양한 예술 형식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아리랑은 한국의 문화와 예술의 상징적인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문화유산. 아리랑은 UNESCO가 세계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한 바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아리랑은 세계적으로도 중요한 문화유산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한국의 문화를 대표하는 중요한 상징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리랑은 한국의 지역적 다양성과 문화적 유산을 보존하고 홍보하는 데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역적 다양성과 유산의 보존. 아리랑은 한국의 각 지방에서 지역적으로 다양한 형태로 전승되어 왔습니다. 지역마다 다른 가사와 멜로디를 가진 수많은 아리랑이 존재하며 이를 통해 각 지역의 고유한 문화와 전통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아리랑은 한국의 지역적 다양성과 유산을 보존하고 전승하는 중요한 매개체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문화 교류와 소통. 아리랑은 한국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수단이기도 합니다. 이 곡은 다양한 국제 문화 교류 행사에서 연주되며 한국의 전통 음악을 다른 문화와 소통하고 공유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문화 간의 이해와 협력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관광산업에의 기여. 아리랑은 한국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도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 음악과 문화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하는 아리랑은 관광산업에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관광객들에게 한국의 아름다운 문화를 경험하고 이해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술적인 가치와 창의성. 아리랑은 한국의 전통 음악이 가지는 예술적인 가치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이 곡은 멜로디와 가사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술 형식에서의 재해석과 혁신을 통해 창의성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아리랑은 한국의 예술적인 창조성과 다양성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